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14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10번째 심판, 사망 이런 제목으로 출애굽기 12장 29절부터 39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과 30절입니다. And that night at midnight. 그리고 그날 밤 자정에 The Lord struck down all the firstborn sons in the land of Egypt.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장자들을 다 내려치셨습니다. From the firstborn son of Pharaoh, 바로의 장자에서부터 who sat on his throne, 그의 보좌에 앉아있는 장자로부터 to the firstborn son of the prisoner in the dungeon, 그 지하 감옥에 갇혀있는 그 죄수의 장자에 이르기까지 다 죽었습니다. Even the firstborn of their livestock were killed. 심지어 가축들의 그런 첫 새끼들까지도 다 죽었습니다. Pharaoh and all his officials and all the people of Egypt woke up during the night. 그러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과 이집트의 모든 사람들이 한밤중에 일어났습니다. And loud wailing was heard throughout the land of Egypt. 그리고 아주 큰 wailing, 애도하는 소리가, 울부짖는 소리가 이집트 온 땅에 걸쳐서 들렸습니다. There was not a single house where someone had not died. 그 아이가 죽지 않은, 누군가가 죽지 않은 그런 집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계속 경고를 하셨어요. 첫 번째 그런 재앙 전에도 경고를 하셨고, 첫 번째 재앙부터 아홉째 재앙까지 계속 보여주시면서 경고를 하셨습니다. 말을 듣지 않으면 결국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경고를 했지만 바로는 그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경고는 계속 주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경고를 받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이고요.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그분이 선포하신 재앙을 다 이 땅에 쏟으실 것입니다.
31절과 32절입니다. During the night, Pharaoh summoned Moses and Aaron and said, 한밤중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말했습니다. Up, 일어나라. Leave my people, 내 백성들을 떠나라. You and the Israelites, 너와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우리 백성을 떠나라. Go, 가서 worship the Lord as you have requested. 네가 요청한 대로 여호와를 경배하라. Take your flocks and herds as you have said. 네가 말한 대로 너의 양떼, 염소떼, 뭐 소떼 다 데리고 가라. And go and also bless me. 그리고 나를 축복하라. 지금 바로가 화가 난 게 아니에요. 화가 난 게 아니라 애걸하고 있는 거예요. 아유, 다 가. 그래, 그래, 다 가게, 다 가게. 그리고 제발 나 좀 축복하게. 나 죽을 것 같다고. 이런 이집트와 그 모세의 그런 관련된 영화나 애니메이션을 보면 바로가 무척 화가 난 걸로 나오는데 그렇지 않아요. 물론 화가 났겠죠. 근데 그거는 잠시고 그런 감정보다 더 중요한 감정은 두려운 감정이 더 앞선 거예요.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을 볼 때 화가 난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어요. 하지만 두려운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하나님이 두려운 분 맞으세요. 하지만 그분을 사랑할 때 이 두려운 마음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 심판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없어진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그대로 유지가 되되 이 심판 때문에 두렵다 이런 마음은 다 사라집니다. 우리가 그분을 사랑할 때 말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심판에 대한 두려움은 참된 믿는 이들에게는 불필요한 것이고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심판의 두려움으로 여러 가지 어떻게 하면 심판을 벗어날까 안간힘을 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다 쓸모가 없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 순종함으로 우리가 구원을 이루면 되는 것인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그분께 배역하면, 대적하면 결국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 심판으로 인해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33절과 34절입니다. The Egyptians were urgent with the people to send them out of the land in haste. 그 이집트 사람들은 이제 in haste, 아주 급하게 그 이집트 땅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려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막 urgent, 긴급한이란 말이죠. 이집트 사람들을 아주 긴급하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제발 좀 빨리 나가시오라고 지금 막 이렇게 부추기고 있는 거예요. So they said, 어떤 말을 하면서 이렇게 하냐면 We shall all be dead. 우리 모두 죽을 것입니다. 아이고, 우리 모두 다 죽겠네. 빨리 나가시오 라고 하면서 막 서둘러서 막 등을 떠밀고 있는 거예요. So the people took their dough before it was leavened. 그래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반죽이 부풀기도 전에 그들의 반죽을 챙겨야만 했어요. Their kneading bowls being bound up in their cloaks on their shoulders. 그리고 그 반죽 그릇을 그들의 그 옷에 묶어서 어깨에 걸쳤습니다. 이게 지금 너무 급해서 반죽을 제대로 챙길 그런 시간이 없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35절과 36절. Now the sons of Israel had done according to the word of Moses. 자, 그래서 이스라엘 아들들, 이스라엘 자녀들은 바로 모세가 말한 대로 행했습니다. For 어떻게 행했냐면 they had requested from the Egyptians, 그 이집트 사람들로부터 무엇을 요청했습니까? Articles of silver and articles of gold and clothing. 은으로 된 것, 그리고 금으로 된 장신구, 그리고 옷을 다 요구를 했고, and the Lord had given the people favor in the sight of the Egyptians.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인들의 눈에 은혜를 받게 하셔서 so that, 그래서 they let them have their request. 그들이 요청한 대로 다 주었습니다. Thus they plundered the Egyptians. 그 말은 다시 말해서 그렇게 그들이 이집트 사람들의 모든 귀중한 소중한 보물, 재산 이런 것들을 다 약탈했다는 말입니다. Plunder, 약탈하단 말이죠. 그냥 받은 게 아니라 완전히 약탈한 것처럼 그렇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집트 사람들은 어쩔 수 없어 줄 수밖에. 왜냐면 빨리 보내야 됐기 때문에. 정말 그냥 막 허겁지거 도망쳐 나간 게 아니라 그들이 원하는 거 다 받아서 나온 거예요. 마치 전쟁에서 이긴 사람들처럼.
37절과 38절입니다. And the children of Israel journeyed from Ramses to Sukkot. 전 구절 다 했나요? 네, 다 했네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람세스에서 출발해서 수콧까지 갔는데 그것이 about 600,000 on foot there were men. 예, 그것이 바로 한 60만 명, 60만 명 on foot, 이렇게 걸어서 60만 정도가, 이 사람들은 바로 남자들이죠. 남자들만 한 60만 명이 이동을 한 거예요, 걸어서. 그렇다면 자녀들과 그런 여자들까지 다 합치면 최소 3에다가 한 5를 곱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3을 곱하면 3, 6, 18, 한 180만 정도 되고, 5를 곱하면 5, 6, 30, 한 300만 정도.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인구가, 이 여행길에 떠난 거예요. 여행은 아니죠. Journey는 이제 아주 긴 여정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시내산으로 가기 위해서 출발을 한 거죠. 엄청났습니다. 정말 장관이었을 거예요. And a mixed multitude went up also with him. 뿐만 아니라 그 아주 섞여져 있는 그런 군중들도 그들과 함께 가서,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만 떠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이스라엘 사람들 못지않게 이 이집트의 학대를 받은 사람들, 이집트에서 더 이상 소망이 없다고 느낀 사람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그런 권능을 보고 하나님을 따라야겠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다 함께 떠났다는 말입니다. 그것까지 다 합치면 어마어마했겠죠. Also with them the flocks and herds, even every much cattle. 모든 가축들 다 떠났다는 말입니다. 39절입니다. And they baked the dough that they brought forth out of Egypt into unleavened cakes. 그래서 그들이 떠날 때 그 이집트를 에서 나올 때 그 반죽을 구워서 그 누룩이 없는 그런 빵을 만들었습니다. And it was not leavened. 그리고 거기에는 누룩이 없었죠. For 왜냐하면 they were driven out of Egypt. 그들이 이집트에서 쫓겨났기 때문이에요. 쫓겨나다. 완전히 내몰아친 거죠. 빨리 나가라고. 그래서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만약에 그들이 시간이 있었다면 누룩을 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누룩을 쓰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그 명하셨기 때문에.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않을 수도 있었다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하나님은 그분의 은혜로 그들이 그럴 시간조차 누룩을 생각할 시간조차 없게 만드셨던 것이죠. 정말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의 존재 자체가. 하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는 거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And could not wait. 내침을 당해서 기다릴 수가 없었죠. 누룩을 어떻게 할 만큼. Neither had they prepared for themselves any food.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예 음식 자체를 준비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네, 결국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고요. 이 마지막 때에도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생각을 육체에 두게 되면, 우리의 삶, 우리의 생명에 두게 되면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자꾸 멀어지게 돼요. 무감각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열심을 내어 열심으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이런 생활을 계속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결국 세상에 떠내려갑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떤 교회 생활, 예배를 주기적으로 교회 가서 드릴지라도 아무 소용 없어요. 우리 마음이 다른 데가 있다. 우리 마음이 세상에 가 있다면 드라마에 가 있고 영화에 가 있고 회사 일에 가 있고 돈 버는 일에 가 있고 우리가 우리 취미에 가 있고 이렇게 되면 아무리 주기적으로 이게 교회에서 교회 생활 할지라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완전히 우리의 목숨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때만이 우리가 구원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매일매일 깨어 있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아멘.